아, 이 남도권도 1월 달에는 어는군요. 지금 꽁꽁 얼어 있습니다. 아, 웬만한 데는 다 얼어 있을 것 같은데 조금 기다려 볼까요? 아니면 다른 데로 한번 가볼까요? 이쪽 부분은 얼지가 않았네요. 그래서 이쪽에서 좀 해 보겠습니다. 수심은 한 메다 20에서 메다 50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우연히 저 구독자분을 여기서 뵈가지고요. 지금 저와 같이 잠깐 짬낚시 하신다고 합니다. 일단 미끼는 겨울철이니까 지렁이를 사용할 예정이고요. 원래 이곳이 옥수수를 잘 먹습니다. 블루길이 좀 있고요. 그래서 이제 한 대 정도는 옥수수를 한번 끼워서 넣어볼 생각입니다. 그럼 이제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그렇지. <laughs> 붕어다. <laughs> 나오네요, 지렁이에. 이야, 여덟치네, 여덟치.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붕어가 나왔습니다. 여덟치고요. 2020년 첫 붕어입니다. 아, 기분 좋습니다. 이차, thank you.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잘 가라. 지렁이의 첫 수가 나왔습니다. 비록 물은 얼어있지만 해가 너무 좋아서 살짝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그랬더니 붕어가 나왔습니다. 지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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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릭. 그렇지. 그렇지. 이야.
일곱치구나. 일곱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에헤. 오늘 한 5마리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분위기상. 역시 지렁이를 먹고 나왔고요. 바로 살려주겠습니다. 고맙다. 으차. 첫 번째 붕어는 찌를 좀 예쁘게 올렸고요. 방금은 찌를 빨고 들어갔습니다. 제 좌측에 우연히 만난 구독자 사장님도 지금 입질을 받고 계십니다. 해가 워낙 지금 좋다 보니까 붕어 활성도가 좀 살아날 것 같습니다. 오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그렇지. 야따. 오, 힘쓰네. 갈치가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하나, 둘, 우차. 여덟치 한 마리가 또 나왔습니다. 아, 겨울 붕어인데, 어우, 힘쓴 거 봐요. 그래, 빨리 놔줄게. 바로 놔주겠습니다, 이 녀석도. 오, 잘 가라. 얼음이 좀 녹으면 저쪽 제방 쪽으로 옮기고 싶은데 생각보다 지금 얼음이 녹질 않고 있습니다. 해는 굉장히 좋은데 좀 바람이 너무 없다 보니까 아직 제가 왔을 때 그대로입니다. 지금. 지나가다 우연히 카페 회원님을 뵙고요. 제 좌측에서 하시던 조사님은 지금 다른 데로 옮기셨습니다. 저도 지금 철수를 생각 중이었는데 백도형님께서 오신다고 하니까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.
백도 형님이 도착하시고 입질이 없어 근처 다른 소류지로 왔는데 이것도 꽁꽁 얼어 있습니다. 낚시는 좀 힘들 것 같고요. 오늘 낚시는 이것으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그래도 오랜만에 붕어 얼굴 봐서 다행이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